마이크를 잡으면 본능적으로 고민을 하게 돼요. 이렇게 잡아야 되나? 이렇게 잡아야 되나? 마이크 상당히 오랜만에 잡게 되는데, 자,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0대 감성과 20대 열정으로 30대를 살아가고 시크릿으로 40, 50대를 준비하고 있는 남자 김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확실히 일요일까지 휴일을 포기하고 오신 것만큼 열정이 상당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밖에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기 애매한 거 상당히 좋아하고요. 자, 오늘 강의 제목 한번 잡아봤는데 사실 강의를 할 때마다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제목이에요. 어떻게 해야지 임팩트 있는 강의를 확 끌어올 수 있을까 하는데, 자, 오늘 여기 있는 제목 한번, 자, 뒤에 혹시 보이시나요? 자, 좋아 가는 거야 라고 적혀있습니다. 제가 시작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 아주 좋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런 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다 똑같이 좋아 가는 거야! 어? 좋아 가는 거야? 이런 것도 아니고 좋아 가는 거야. 똑같이 좋아 가는 거야! 무슨 의미죠? 누구 때문에 이런 멘트를 생각하셨어요? 다시 한번. 노홍철. 자, 노홍철 모르시는 분. 아직까지 우리나라 TV 보급률이 100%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좋아 가는 거야 라는, 자, 긍정의 끝을 찾아서라는 마인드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 어디 있죠? 제 리모컨도 안 가졌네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목차는 크게 브레인스토밍, 스트레스는 왜 받을까요? 긍정의 힘 어디까지 가봤니? 자, 네트워크 잘하게 생긴 관상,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이 시간은 잠깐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하고 얼마만큼 호흡을 잘 해주신지에 따라서 이 교육이 정말 재밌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 혼자 쟤 도대체 저기서 뭐하고 떠들고 앉아있는 거야 할 수도 있는 건데요. 자, 일단 팔짱 푸신 분들 팔짱 한번 풀어보시고요. 손 한번 위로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보시고요. 자, 이제 슬슬 맨 뒤에는 지겹게 시작하죠. 쟤 뭐하니? 자, 밖에 계신 분들 자, 손 들어보세요. 문 열어놔서 다 보여요. 예, 자, 손 들어보시고요. 자, 그대로 자, 마이크가 있어서 간만에 약장수 버전 한번 갑니다. 자, 한 손은 코를 잡으시고요. 자, 따라하세요. 쪽팔린 거 없어요. 괜찮아요. 자, 손 다른 손 반 꽈서 귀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시연을 보여주시는데 이러고 쳐다보고 계신 분 있어요. 이러고 쳐다보고 계시는 분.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바꿔! 라고 하면 손을 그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손 하나 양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바꿔! 자, 바꿔! 자, 바꿔! 자, 슬슬 입술 보기 시작하죠? 네, 자, 이게 왜 이런 걸 한번 시작해봤냐면요. 사업 잘하고 싶으시죠? 자, 좌뇌는 이성을 담당하고요. 우뇌는 감성을 담당합니다. 그렇다면 사업 잘하시는 분은 좌뇌가 발달해야 될까요? 우뇌가 발달해야 될까요? 좌뇌가 발달해야 된다? 우뇌가 발달해야 된다? 그냥 귀찮다. 양쪽이 다 발달해야 돼요. 그게 좌뇌, 우뇌가 한 번에 같이 발달하는 게 아니라 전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앞에 있는데 요거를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계속 해주시면 좋아요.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자녀한테 한번 계속 시켜보세요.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돼요. 잘하는 방법 하나 있어요. 동작을 크게 하면 돼요.
크게 하면은 뇌에서 그 순간적인 생각 시간 동안 생각을 하게 돼요. 아, 이거 이렇게 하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런 거 알려드렸더니 어느 이렇게 아는 사모님 집에 갔더니 문을 열면서부터 바꿔! 바꿔! 애가 뭐 엄마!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웃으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핸드폰 지금 다 있으신가요? 자, 핸드폰 하나씩 꺼내보세요. 핸드폰 꺼내보세요. 자, 핸드폰 다 꺼내. 여기를 보세요. 자, <laughs> 자, 핸드폰 다 꺼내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딱 30초 드릴게요. 가장 자신 있는 표정, 셀카 시작합니다. 한번 찍어보세요. 특히 남자 사장님들 잘 없으시죠? 자, 여자 사장님 벌써 각 나오고 난리 났어요, 지금. 자, 밖에 계신 분들도 한번 꼭 한번 찍어보세요. 자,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아, 사장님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남자 사장님들 꼭 찍으라면 이러고 찍어요. 콧구멍 이만해져요. 자, 얼짱각도 하나씩 조금 들어가면서, 자, 사진 한 번씩 찍어보고요. 자, 관상을 좀 볼 줄 알아요. 자, 관상을 좀 봐갖고, 그냥 이렇게 얼굴 보면서 관상 보면은 제 얼굴 30초 동안 못 보세요. 웃기셔갖고. 관상 한번 사진을 한번 보려고 하고요. 자, 찍으신 분! 자, 사장님 아까 한번 너무 안 돼? 도저히 안 되겠어? <laughs> 자, 한번 사진 볼까요? 아, 표정 진짜 대단. 아, 뭐라고요? 아, 좋은 관상이라고요? 네, 본인이 미리 얘기하셨네요. 자, <laughs> 상당히 좋은 관상이세요. 자, 일단 관상의 포인트 중에 하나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사업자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입꼬리. 입꼬리만 잘 당겨서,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대단하세요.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입꼬리만 조금만 당겨주셔도 상당히 괜찮고, 이 관상에 대한 비밀은 일단 항상 마지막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너무 길었는데요. 일단 제 소개는 저는 KT에서 CS 및 마인드 교육하고 있었고요. 레크레이션 및 웃음치료사 강의하고 있습니다. 혹시 웃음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언제든 웃겨드리도록 하고요. 자, 거진 의정부 서울 특징은 얇고 넓은 지식, 관상 있다고 잘 알아요. 자, 장점은 낯가리기, 소심하기, 무식하기, 개념 없기, 그리고 내 사진. 자, 여기서 좀 이상한 거 찾으신 분 계시나요? 자, 저 요거 처음 보신 분 중에 뭐가 좀 제일 이상하죠? 아까 살짝 놀라기도 했는데 사진 누구 닮았죠? 김현철 또, 자, 김현철 말고 딴 거 또 있다. 성식, 누구 성식이 누구 손 들어보세요. 안 물어요. 사람 안 물어요. 괜찮아요. 아, 성식이요. 감사합니다. 자, 제가 사실 아니야? <laughs> 또 누구 있어요? 김동률. 연세 나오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제가 사실 김현철 닮았다는 소리 좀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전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김현철이 뭐야 이상해 이래갖고 싫다가 요즘엔 얘 닮았다는 소리 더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인정하려고. 좀 닮았나요? 그래요. 좋습니다. 자, 사실 사진이 문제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부분이었어요. 장점이 저는 낯 정말 많이 가리고요. 소심하기도 정말 소심해요. 그리고 무식도 하고 개념도 없고요. 근데 이거를 왜 장점이라 여러분한테 당당하게 외칠 수 있냐면은 진짜 강의하려고 어거지 먹어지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이랬어요. 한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거의 자폐 비슷하게 이제 사람들 앞에 나서지도 못하고 혼자 있었고 그랬는데 일정 낯 많이 가렸어요. 그래갖고 낯 가리다 보니까 세상 살기 너무 어렵고 일단 돈 벌 수가 없더라고요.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는데 어디 가서 남들한테 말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덤비자, 무조건 뱉고 보자 하면서 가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좀 낯가리는 게 많이 없어서 이게 앞에 설 수도 있었고요. 진짜 소심한데 여러분들이 제가 웃겨야지 하고 딱 던지는데 안 웃으면은 집에 갈 때까지 맨날 혼자 터졌어야 되는데 안 터지면은 이럴 때 저 되게 많이 소심하기 때문에 일단 가만히 있어봤어요. 내가 먼저 생각을 하지 말고 상대방의 얘기를 좀 먼저 들어보는 그런 편으로 많이 갔고요. 무식합니다. 저 진짜 아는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요. 나름 대학이라고 나왔는데 기억나는 거는 술 이름, 안주 레시피 이런 거밖에 모르겠더라고요. 무식하기 때문에 무엇을 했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스승이었어요. 이 사람의 경험, 이 사람의 지식, 이 사람의 내용들 다 보는 분들마다 다 알 수 있었고 개념 진짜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잘 건방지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가만히 있어서 얌전하게 있어 보니까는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게 됐더라고요. 자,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긍정의 힘을 한번 보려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내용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요거 뭐죠? 우산. 자, 처음에 나왔죠. 비 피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바람도 막을 수 있고요. 햇빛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또 할 수 있는 거. 우산 갖고 나 이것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크게 뭐라고요? 지팡이 나왔고요. 지팡이 좋습니다. 또 지팡이 딴 거. 어떤 거요? 인테리어. 칼싸움도 어느 분? 아, 여기서 칼싸움 나왔고요. 과학적인 분도 나왔고 또 딴 거. 탭댄스. 아, 멋있다. 어느 분이시죠? 얼굴 한번 뵙고 싶은데. 아, 탭댄스. 탭댄스 혹시 출 줄 아시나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자, 또! 장사. 아, 역시 사업수단 대단하십니다. 장사. 좋습니다. 꼭 성공하실 거예요. 또요! 몽둥이. 몽둥이 어느 분? 몽둥이 어느 분? 괜찮아, 안 물어요? 혹시 결혼하셨나요? 자녀분 있으시고요? 거기까지만 할게요. 네. 자, 또! 똥침! 띠리리. 자, 많은 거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생각보다 이거 테스팅하면은 많이들 못 적으세요. 3분 안에 20개 이상 적을 수 있으신 분. 아, 소리 나오죠. 자, 요거 강의 한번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시작을 해보면은요, 2분 안에 30개 이상 훌쩍 넘어요. 초등학생들은요, 1분 안에 20개 넘어요. 왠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현실성하고 목적성. 20대를 넘어서 30대를 거쳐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요 현실성과 목적성 이 두 개 머릿속에 콱 박혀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창의성을 너무나도 깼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요, 스트레스를 받아요. 자, 직장인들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짜증나. 가끔 가다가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어요. 자, 어디 조직에 가나 꼭 꼴보기 싫은 사람 하나씩은 꼭 있죠. 몇 분 되게 심하게 끄덕거리시는데. 스트레스 왜 받을까요?
자, 뭐라고요? 뜻대로 안 되니까. 맞아요. 또요. 나 때문에 받는 거요. 대단하신 분. 종교인이 한분 앉아 계셨어요. <laughs> 자, 감히 한번 말씀드리는데 스트레스는요, 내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 깨질 때가 생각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데 그게 다 깨져요. 스트레스 바로 받게 되는 거죠. 자, 퇴근 시간 10분 전에 야근거리 준 직장 상사 있죠? 짜증나죠? 두 번째, 10년째 매번 매 약속 시간마다 1시간씩 늦는 친구. 되게 화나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좀 많이 공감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명절 때마다 음식만 다 하면 끝에 다 가서 먹고만 가는 동서. 되게 짜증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스트레스 왜 받을까요? 자, 퇴근 시간 10분 전에 야근거리 주는 직장 상사. 왜 스트레스 받을까요? 퇴근 못하니까. 퇴근 못하니까. 근데 요런 게 한 2, 3년 이루어지면은 스트레스 안 받아요. 왜? 걔 원래 저래. 그리고 스스로 준비하죠. 퇴근 시간 10분 뭐 하나 주겠지? 뭐 이러고. 퇴근 시간 15분 전 매일 하나 띵동 업무겠다. 오늘도 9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죠. 두 번째, 매번 약속 시간마다 1시간씩 늦어요. 자, 오늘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는 어김없이 3시에 나와요. 처음에 되게 짜증나. 뭐야? 아, 미안해. 차가 진짜 막혀갖고. 요렇게 딱 10년 만나면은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하죠? 같이 1시간 늦게 나가요. 같이 1시간 늦게 나가요. 내가 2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는 난 3시쯤 나가봐야지. 이러고. 자, 명절 때마다 음식만 다 먹고 한 동서. 자, 이분한테 스트레스 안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혼! <laughs> 좋습니다. 이혼. 요즘 뭐 이혼 쉬우니까요. 그죠? 자, 또!
먹을 만큼만 하기.
먹을 만큼만 하기. 아, 사실 이거는 답이 없더라고요. <laughs> 집안 문제이기 때문에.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왜냐면은 부정 플러스 부정은 뭐죠? 다시 한번, 자, 부정 플러스 부정 뭐다? 하지만 사람의 마인드는요, 부정 플러스 부정은 강한 부정을 낳게 돼요. 한번 꼴보기 싫은 사람 됐으면 잘 생각해봐요. 한번 그 사람이 꼴보기 싫으면요, 그다음부터 뭘 해도 꼴보기 싫어요. 직장 15년, 아니, 결혼 15년 차 어느 결혼하신 사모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아, 완전 바깥 사람 숨 쉬는 것만 봐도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밥 먹을 때 왜 저렇게 쩝쩝대고 먹는지 짜증나. 코도 더럽게 골아요. 한번 사람이 싫어지기 시작하면 계속 싫은데, 자, 내가 누군가를 싫어한다라는 거, 이거 사실 되게 잔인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그 사람 본연 그대로 있는데 내가 내 기준에다가 그 사람을 갖다 대고 어우 쟤 꼴보기 싫어 이러는 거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누군가를 싫어한다면 한 번쯤은 생각해보세요. 과연 나는 저 사람한테 마음에 들까? 그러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래도 난 상관없어. 난 저 사람 말고 딴 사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정말 될 게 없어요. 자, 한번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요, 그 사람한테 계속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은요, 일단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왜? 여유가 있어지니까. 스트레스 안 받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여유예요. 조급해지고 내가 뭔가 쫓기고 마음이 여유가 없으면은요, 예민해지고 자꾸 뭐 하나하나 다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외국인이 그 얘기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제일 많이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버스를 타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갑자기 버스를 향해서 돌진을 하더래. 자기 집단 자살하는 줄 알고 이걸 경찰 신고하더니 우르르르 쫓아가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버스 따라서 뚜리면서 꼭 따라와요. 문 열어달라고. 한국 사람 되게 급해요. 그래가지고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에요. 여유를 먼저 가지시면 되는데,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고요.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면 또다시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기고, 그러면 결국엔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이걸 그냥 딱 쉽게 얘기하면요, 왜 돈 있는 사람이 돈 계속 벌잖아요. 돈 있는 사람이 투자를 해가지고 그 이윤을 가지고 사업을 성공해서 남는 돈 투자를 하고 또 돈을 벌고 또 못 사는 사람 어떻게 해요? 한 달 벌어서 한 달 살아가지고 빚 지어가지고 그 빚 갖다가 또 갚으려고 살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이 여러분한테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근데 그게 되게 많이 힘든 게요. 자, 제가 회사를 가야 돼요. 지각을 했어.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나는 회사까지 가는데 1시간 반 이상이 걸리는데 딱 1시간 만에, 1시간 정도 남기고 일어났어요. 이제 지각이에요. 막 부랴부랴 준비를 합니다. 막 우다다다 움직이다가 지하철을 막 타고 내려가서 딱 플랫폼에 도착했는데 지하철 문이 탁 닫혀요. 고민하죠. 가방을 집어넣을까 머리를 집어넣을까, 그죠? 이제 뭘 집어넣을까 고민하고 놓쳤어. 아휴. 이러면서 확 타고 그냥 지하철 갔어요. 회사에 딱 가서 엘리베이터 딱 갔는데 엘리베이터도 역시 내가 딱 도착한 2층에서 막 올라가다 18층 가야 되는데 그럼 거기서 또 고민을 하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딱 고민을 하죠. 괜찮아. 이 정도면은 아직 팀장님이 사무실에 안 왔을 시간이니까 몰래 들어가서 앉으면 살 수 있어. 근데 그날따라 팀장 일찍 왔네. 떡하니 앉아있어요. 김덕씨! 가서 부르죠. 그러고선 얘기를 하죠. 아, 오늘 일찍 진짜 사납다. 이 말 한마디 딱 뱉은 순간부터 그분 하루 종일 꼬입니다. 아, 오늘 일진 진짜 사납다 얘기를 하면요, 그 이후부터 생기는 저녁에 잘 때 딱 생각해보면요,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안 좋았던 일들만 생각나요. 지나가다가 누구한테 부딪혔던 거, 싸웠던 거, 커피 흘렸던 거, 옷에 뭐 묻은 거, 누구랑 말싸움했던 거, 일 안 냈던 거, 민원 걸렸던 거, 안 좋은 경험 다 나온 이유 하나, 딱 하나! 처음부터 부정적인 생각했던 거. 근데 되게 재밌어요. 이 사람 지각 왜 했죠? 자기가 늦잠 자서. 근데 사람들은 절대 그 생각 안 해요. 아, 지하철만 그거 탔으면, 엘리베이터만 제때 왔으면, 아, 오늘따라 팀장 왜? 죄 남 탓합니다. 죄 남 탓해요. 그러면은요, 자기를 방어하려고 남 탓하기 시작하면 남는 건 부정밖에 없어요. 자꾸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일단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을 한 게, 저희가 오늘 조금 늦었어요. 근데 요 근처 주차할 데가 없더라고요. 삥삥삥삥 돌다가 30분 동안 돌다가 주차할 데 괜시 찾아서 주차를 딱 하고 뛰어가려고 딱 했는데 제 시야를 딱 걸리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제 바로 뒷차에 있는 주차 딱지. 남자분들 대충 이해 가시죠? 어떡하지 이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냥 왔습니다. 왜? 4만원? 6만원? 일지 모르겠지만은 제 얘기를 들어주시려는 여러분들이 있으면 저는 그것만으로 되게 고마운 거고 4, 6만원 아깝지 않아요. 그죠? 아, 아까운가요? <laughs> 속으로 뭐야 바보같이 그 돈이 얼마인데. 아, 괜찮아요. 상의 파트너님이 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시죠?
예.
아유, 제발 좀 끊었으면 좋겠네요. 자, 긍정의 힘, 자, 노홍철 사진인데요. 뭐 요즘에 좀 사회적으로 문란을 일으켜가지고서 좀 많이 안 좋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근데 저 이분 되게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게 긍정적인데 되게 노력해요. 이분 박친구 아시죠? 이분 근데 응원가 하려고 응원단 고려대에서 했었죠? 그 2주 동안인가 그 고려대를 300번을 찾아갔어요. 그 다음에 그 자유로 가요제인가요? 그 장미여관하고 같이 팀 먹어서 노래를 하는데 노래 앞부분을 못 들어서 200번 동안 계속 노래만 들었대요. 긍정은요, 마인드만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사실 처제술책 어느 강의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웃으세요. 밝게 사세요. 다 듣습니다. 많이 들었던 내용. 근데 왜 못하는지 아세요? 안 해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자기 마음속에 있어요. 멘탈 약하다는 소리 들으시는 분 계시나요? 아, 멘탈 좀 약하시고. 자, 흡연하시는 분. 괜찮아요, 뭐. 흡연하시는 분 담배는 끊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담배는 끊는 게 아니에요. 평생 참고 사는 거고. 사랑도 마찬가지. 사랑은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닌 척하고 살아가는 거고. 멘탈은 약한 게 아닙니다. 멘탈은 내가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를 방어하려. 이 세상에 멘탈 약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자기 스스로가 멘탈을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자, 여러분 recruiting 나가시죠? 사업하시죠? 힘들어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 이거 괜히 까이면 어떨까? 인맥 까일까? 생각 깊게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먼저 하고 가세요. 그리고 전화 오려면은 그 앉은 자리에서 그 상대방의 긍정적인 거 하나만 찾으세요. 자, 여러분들 옆에서 칭찬하라고 말씀드리면은요, 막 칭찬해요. 잘생기셨어요. 이뻐요. 아름다우세요. 이거밖에 없어요. 더 이상 없어요. 칭찬 되게 인상해. 칭찬하려면요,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세요. 어머, 오늘 원사님 스프라이트가 가로라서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할지 모르죠. 서로, 어머, 뭐지, 이 새끼. <laughs> 칭찬을 디테일하게 하세요. 선생님 오늘 머리 색깔, 저거 무슨 색깔이죠? 나 그 색 너무 갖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전할 거 없으면 이런 거라도 하세요. 아, 나 저거 빨대 두꺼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긍정의 포인트 뭐든지 하나는 있어요. 없으면 만들어! 어거지 뭐거지 만들고 나면은 그다음부터 보여요. 아, 저 사람의 또 다른 모습들, 또 다른 긍정거리들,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되면은 효과가 점점 더 커질 수가 있죠. 자, 네트워크 잘하게 생긴 관상, 제가 처음에 관상 가진다고 생각했는데요. 자, 여기 있는 사람 누구죠? 장동건, 옆에는 정우성, 맨 끝에는 소지섭. 사실 여성분들 때문에 남자를 넣는데 저는 이쪽이 더 좋아요. 그죠? 네트워크 잘하게 생긴 관상 있어요. 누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김태희. 또! 네? 네? 한국말로. 소지섭! 그래요. 정답은? 잘 모르겠어요. 누가 잘하는지. 근데 제가 알기로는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아까 찍으신 사진 한번 보세요. 네트워크 잘하게 생긴 관상은 따로 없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자신 있는 표정을 지었을 때가 제일 자신 있는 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벌써 나오면 안 돼, 박수가. <laughs> 자, 농담이고요. 자, 사실 이런 마인드 교육을 하면은요, 제일 큰 단점 하나가 있어요. 약발이 오래 안 가요. 그래, 맞아. 저거야. 문 딱 열고 들어가면서 레디 선? 무슨 소리야. 아까 뭐 웃긴 웃었는데, 아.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세요. 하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데, 긍정적인 생각 어떻게 해? 여러분들 사진을 보세요. 특히 남자 사장님들 꼭 자기 사진 한 번쯤은 가세요. 사람 인상 쓰는 건요, 관상적으로 정말 쉬워요. 미간만 찌푸러지면 인상이 돼요. 웃으려면은요, 눈꼬리, 입꼬리 전부 다 올라가야 돼요. 평상시에 연습 안 하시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 찍으면 이러잖아. 여성분들 잘해요. 이러면서 전방좌우. 이 두 가지만 갖고 계시고요. 힘든 일 생기거나 recruiting 나갈 때 내가 조금 강한 상대를 만나야 되겠다. 꼭 recruiting 아니더라도 한 번만 보고 가세요. 그리고 생각하세요. 긍정. 그리고 그 상대방의 나의 긍정 먼저 찾고 상대방의 긍정 찾고 성공을 쟁취하십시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